11월이 되었습니다. 태국은 외국인 입국 무격리 개방을 위해서 다른 영업 제한에 대한 조치들도 해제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통행금지도 해제시키고 11월부터는 음식점에서 술을 판매하는 것도 허가하고 있습니다. 요즘 운전을 하고 다니다 보면 통행량은 예전 수준으로 늘어나서 도로는 꽉 막히고 백화점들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려하는 태국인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11월에 개방하고 12월엔 다시 폐쇄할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걱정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제일 먼저 with 코로나를 선언한 나라들, 싱가포르, 영국 등 이런 나라들의 사례를 보면 with 코로나 이후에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는 것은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만 백신 접종으로 중증자나 사망자가 줄어드는 것은 확실하니 개방을 취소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태국이 다시 개방을 취소할 만큼 사회적, 경제적 여유가 없는 상태로 와 있으니 아마도 개방 정책은 계속 유지될 듯 싶습니다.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한국과 태국의 왕래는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것이고 내년에는 예전 수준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한국인에게 태국도 매력적인 여행지지만 태국인에게도 한국은 가고 싶은 나라, 가서 일하고 싶은 나라 1순위에 들어가니까요. 태국을 오시면 꼭 들르는 곳, 마사지 업소입니다. 태국 마사지는 한국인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주기도 하다 보니 한국에서 태국 마사지 영업을 하는 곳이 엄청 생겨나게 되었죠. 태국 마사지 업소가 한국에 많이 생기다 보니 당연히 태국 마사지사가 필요하게 되고 태국에서 섭외해서 한국으로 데리고 가지만 한국 법률상도 외국인이 할 수 없는 직업이다 보니 비자도 받을 수 없고 불법으로 송출을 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 됩니다. 한국으로 건너가는 태국인 마사지사 수요가 있어서 공급을 하게 되고 문제만 발생하지 않는다면 한국과 태국 양측에서 윈윈이 될 수도 있는 일이죠. 그렇지만 항상 문제는 엉뚱한 곳에서 나오기 마련입니다.
수요일 골프 모임에서 정기적으로 가지는 일명 전투 체력의 날, 그날도 레이아웃이 아주 훌륭한 골프장 람루카 골프장에서 막 라운딩을 시작하고 조금 있다 겨우 얼마 지나지 않아 전화가 울리기 시작하였습니다. 태국 번호, 한국 번호 번갈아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직감적으로 급한 사건이라는 걸 느끼고 동반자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철수. 피의자가 체포되어 있는 파카농 경찰서로 급히 차를 몰아갔습니다. 그린피가 조금 아까웠죠. 강순태는 누나가 운영하는 마사지 가게로 태국에서 마사지사들을 섭외해서 보냅니다. 금전 마사지였고 수년간 아무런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갑자기 태국 경찰에게 체포되어 버립니다. 한 해 전에 한국으로 데려간 남자 마사지사 솜차이. 일은 하지 않고 술을 자주 마시고 말썽을 피우던 남자 마사지사 솜차이를 꾸중하는 과정에 두 사람이 약간의 갈등이 있었는데요. 그 길로 솜차이는 태국으로 돌아와 한국에서 감금당하면서 돈도 받지 못한 채 노예처럼 일하였노라고 거짓 제보를 하게 됩니다. 강순태가 태국에 들어와 있는 사실을 알게 된 솜차이. 솜차이는 바로 경찰에 고소를 하였고 강순태는 태국 경찰에 체포, 수감되어 버린 겁니다. 태국 법률상 인신매매에 관한 특별법 제4조, 6조, 10조 및 52조에서 관련 제목을 열거하면서 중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무려 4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하도록 하고, 제6조에서는 사람을 협박, 강요, 유인하여 매매하거나 부당한 위력을 사용하여서 기망 또는 감금 등의 행위를 하여 보호자 또는 관리자에게 이익을 제공하는 행위를 인신매매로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강순태 누나의 가게에서는 태국인 마사지사가 다른 가게로 가는 걸 우려해서 여권을 압수하여 보관하고 있었으니 이 여권을 압수하는 행위는 감금으로 간주되는 행위가 되기도 합니다. 명백히 잘못한 거죠. 여권 압수 조심하셔야 합니다. 게다가 동시에 적용되는 법률, 외국으로 인력을 허가 없이 송출하는 행위는 관련 법규 제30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등록하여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외국으로 인력을 송출하는 행위를 금지하면서 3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으로 처벌하고 있습니다. 인력을 해외로 송출하기 위하여는요, 별도의 정부 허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법률 두 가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마사지사 한 명을 한국으로 보내게 되면 4년 플러스 3년, 7년, 최소 7년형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보통 한 명만 보내지는 않을 테죠. 5명만 되어도 최하 35년형을 받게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게다가 여기엔 공범 가중처벌 규정이 있어서 계산보다 훨씬 높은 형량으로 처벌될 수 있는 행위가 바로 불법 인력에 대한 송출, 마사지사들을 한국에 송출하는 불법 행위라는 사실입니다. 실제 또 다른 태국인이 겪은 사례입니다. 태국인 여대생이 알바를 제안받습니다. 알바를 제안받아서 태국인 6명을 모집해서 캐나다로 보낸 사례가 있었습니다. 캐나다에 도착한 태국인들 급여를 받지 못하다 귀국합니다. 그리고 태국 당국에 고발을 하는데 단순 알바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고 사람들을 캐나다에 보내었던 태국인 여대생, 재판에서 20년 징역형을 선고받아야 했습니다. 태국인조차도 엄중하게 엄중하게 처벌되는 법률 조항이란 말이죠. 간단하게 생각한 문제가 어린 여대생의 인생을 완전히 완전히 뒤엎어버린 결과가 된 사건이었죠. 미얀마 어부들에 대한 인신매매 문제로 국제사회에서 태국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현재 프라윳 정부는 인신매매에 대한 범죄를 집중 단속, 척결 대상으로 두고 있으니 사람을 해외로 보내어서 일하게 하는 행위, 신중하고 또 신중하게 다루어야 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솜차이뿐만 아니라 솜차이가 꼬드겨서 태국인 5명이 추가로 강순태를 고소하여서 총 6명에 대한 혐의가 있었던 강순태. 그대로 두면 30년 이상의 형을 살아야 할지도 모르는 아주 위태위태한 상황이었습니다. 태국법상 심각한 범죄에 해당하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법률 인식에 대한 무지가 있다 하더라도 한국 법률상으로는 겨우 벌금형에 해당할 수 있는 태국 마사지사 문제로 인해서 중형을 선고받을 수 있는 상황에 처한 강순태. 우선 보석허가를 받는 것조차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해당 범법 행위에 대하여는 엄격하게 보석을 제한하고 있었고, 각종 매체에 대문짝만하게 연일 보도되는 상황이라 태국 재판부는 보석 허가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라이언 로펌이 자랑하는 가장 큰 것 딱 한 가지를 대라고 하면 지금까지 단 한 건도 보석을 이루어내지 못한 사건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결국 보석 허가를 이루어내었습니다. 4회에 걸친 여러 차례의 보석 신청이 있었고 솜차이의 거짓을 해명하는 자료를 모으고 모아야 했습니다. 거의 두 달이란 시간을 이 사건에 매달렸습니다. 부산에서 제법 규모 있는 건설업을 하시는 부친이 직접 태국으로 들어오고 태국 대형 로펌을 알아보고 다니기도 하였지만 결국 부친은 우리 로펌을 믿고 전체 강순태 사건을 일임합니다. 그리고 상당한 물량 금전을 쏟아부어야 하기도 하였죠. 강순태를 집으로 돌려보내었습니다. 태국 주재 특파원들과 미팅을 하기도 하고 대사관에 협조를 구하고 될 수 있는 모든 인맥을 다 동원하면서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힘든 과정이었습니다만, 태국 법률에 대한 무지 때문에 착하게 살아온 한 젊은이가 태국 교도소에서 장기간의 징역형을 살게 하지 않기 위한 여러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지금 다시 똑같은 사건을 만난다면 그렇게 처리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어려움이 많았던 그런 사건이었다는 기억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강순태의 아버지는 라이언에게 약속한 잔금 1,000만 원을 송금하여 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laughs> 라이언이었습니다.
นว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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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วดแผนไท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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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วดเท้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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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ผิดกฎหมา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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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โทษหนัก โทษหนัก โทษหนัก